사단 공격하는 중에서 안 알게 하지 않고 미루게 하는 게 진짜 무서운 영적 공격이라는 것을 중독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.
네네네. 어. 예, 저번에 전화 오셨을 때.
결국은 다 알게 된 거죠.
예, 예.
근데 이제 이 영화가 어쨌든 간에 예수 안 믿는 딱 목사님 정체성과 똑같아요.
어.
8대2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 데리고 와라.
예, 예. 예, 예. 오. 예, 예.
보면은 요즘 중독과 연관 안 된 사람이 없잖아요.
예, 예, 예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복음이 답이라는 걸 이야기하니까.
네네네네.
<laughs>
오늘 어떤 일로 이렇게 대구까지 오신 거죠?
우리 파이오니아 21이 이제 영화 사역을 할 때에 오래전부터 이제 도와주시던 목사님이 한 분 계세요. 이분이 이제 연예인 매니저를 하셨거든요, 과거에. 그 이후에 이제 회심하시고 이제 목회자가 되셨는데 이제 이게 문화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계세요. 근데 이제 그 일환 중에 하나로서 오늘 가스펠 시네마라고, 그래서 이분이 이제 자비량으로 이 대구 지역에 있는 분들을 무료로 이렇게 영화를 보게 하시는 거죠. 기독교 영화들을. 쉽지 않은 일들을 하시는 걸 또 나름대로 또 응원이 조금이라도 되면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영화관에서 이렇게 찬양을 듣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화도 하고 또 말씀도 듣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십니까? 네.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, 충만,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. 예.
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네.
김상철 목사님, 김상철 감독님.
네. 이 중독이 9년 걸렸습니다. 여러분 보시는 이 영화가. 이 9년 동안 만들면서 이 중독의 문제가 얼마만큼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지 또 가정을 가만히 두지 않는지 이런 걸 다 알게 됐죠. 이것은 이제 영혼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눈도 없고 코도 없고 입도 없고 손도 없고 발도 없는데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가잖아요. 그럼 이게 뭐냐는 거죠, 이 문제가. 그럼 영혼의 문제가 생겼다고 그러면 영혼을 창조하신, 만드신 이에게 찾아가면 되지 않는가라는 근원적인 질문 앞에 이게 답합니다. 집중해서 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 또 함께 동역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한국 사회에서 중독이 사실상 많음에도 불구하고 숨겨두고 혹은 드러나지 않도록 이렇게 자꾸 억제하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영화는 정말 필요한 영화입니다. 중독의 원인과 그 다음에 복음 안에서 중독이 어떻게 치유될 수 있는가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기독교인들이 한번 꼭 봐야 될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
주위에 이런 뭐 마약은 아니지만은 어떤 중독에 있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관심이 평소에 많았고요. 참 대안이 잘 없어서 답답했었는데 정말 이 영화를 보면서 좀 뭔가 좀 색다른 대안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해봅니다. 사람들을 치유하는데 좀 크게 사용되어졌으면 좋겠어요.